아침 6시 기상, 7시 체육관 도착, 밤 9시 취침. 이 루틴을 매일 반복하며 사는 남자가 있습니다. 야구도 잘하고 돈도 많이 벌고 광고도 넘쳐나는 그 남자. 하지만 그가 정말 대단한 이유는 단 한 끼, 단 한 잔, 단 하루도 자기 자신을 허투루 다루지 않는다는 것. 오늘 무심코는 완벽한 자기관리의 끝판왕 오타니 쇼헤이의 진짜 이야기를 다룹니다. 오타니의 식사는 단순한 먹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건 하나의 실험입니다. 그는 모든 음식을 먹고 난 후 즉시 피를 뽑아 검사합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자신에게 맞는 음식과 맞지 않는 음식을 명확히 구분합니다. 한때 좋아하던 계란이 몸에 맞지 않는다는 결과가 나오자 그 이후로 단 한 번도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WBC 대표팀 회식 자리에서 파스타면에 소스 없이 오직 소금만 뿌려 먹는 모습을 본 후배는 도저히 저건 못 따라하겠다고 말했죠. 이처럼 오타니는 입에 맞는 음식이 아니라 몸에 맞는 음식만을 받아들입니다. 그의 식단은 거의 군대 수준입니다. 튀김류 치킨, 돈가스 금지, 밀가루 과자, 빵, 라면, 우동 금지, 탄산음료 금지, 패스트푸드 피자, 햄버거 금지, 심지어 숯불 철판구이까지 금지. 그을음이 몸에 안 좋다는 이유. 오타니의 전담 트레이너는 저녁마다 밥을 정확히 7숟가락만 떠서 그의 그릇에 담아놓습니다. 오타니는 그 이상도 이하도 없이 정확히 그만큼만 먹습니다. 식사량까지 정량 통제하는 삶인 거죠. 그리고 bulk up 기간에는 단백질 보충제를 물처럼 마시며 몸의 밸런스를 조절합니다. 오타니의 하루 루틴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침 6시 기상, 7시까지 체육관 도착, 저녁 7시까지 훈련, 집에 돌아가 샤워 후 9시 취침, 그리고 다시 다음날 6시 기상. 시즌 중이든 오프 시즌이든 이 루틴은 단 하루도 예외 없이 반복됩니다. 몸이 컨디션을 따르는 게 아니라 루틴이 컨디션을 만든다는 걸 스스로 증명하는 사람이죠. WBC 대표팀의 고급 회식 자리. 모두가 최고급 와인과 소고기를 즐기고 있을 때 오타니는 중간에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내일 경기를 위해 지금 꼭 소화시켜야 할 훈련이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오늘 하루쯤은 괜찮잖아 라고 말리지만 오타니는 조용히 자리를 떠납니다. 그 장면을 본 선수들은 정말 충격이었다며 입을 모았죠. 진짜 프로의 태도란 이런 것임을 모두가 체감한 순간, 그가 일본 리그에 있을 때 경기에서 패배한 후 택시를 타고 가던 중 기사님이 이럴 땐 술 한잔하면서 풀어야죠 라고 했습니다. 그때 오타니는 이렇게 답합니다. 속상하다고 술을 마셔서 내일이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오타니는 술을 입에도 대지 않습니다. 회식 자리에서 들키지 않게 물에 와인 따라 마신 일화가 있을 정도. 이처럼 그는 기분도 상황도 사람들의 시선도 자기 루틴보다 앞서지 않게 조절합니다.
그런 오타니가 딱 한 번 샴페인을 원샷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가 2023년 메이저리그에서 50홈런 50도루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운 날. 그 장면을 본 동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타니가 저렇게 술을 마신 건 처음 봤다. 정말 큰 맘먹은 걸 거다. 그 한 잔은 단지 축하의 의미가 아닙니다. 그건 그가 얼마나 절제해왔는지를 보여주는 반짝이는 예외였죠. 2024년 기준 오타니의 스폰서 광고 수익은 1억 달러를 넘습니다. MLB 2위 브라이스 하퍼가 630만 달러이고 3위 에런 저지가 600만 달러여서 무려 16배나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리고 NBA 1위 르브론 제임스가 8천만 달러이고 NBA 2위 커리가 5천만 달러인 걸 감안하면 오타니의 가치가 더 분명히 드러납니다. 전 세계 스포츠 광고 수입 상위 3명은 호날두, 메시, 오타니입니다. 기록으로, 인성으로, 몸값으로 그는 이미 스포츠계 최정상에 서 있습니다. 오타니는 단순한 천재가 아닙니다. 그는 스스로를 매일 설계하고 실행하며 점검하고 조정해가는 사람입니다. 먹는 음식, 자는 시간, 움직이는 루틴, 그리고 감정까지도 컨트롤하면서 그는 하나의 완성형 인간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대단한 결과는 작은 습관이 아주 오랫동안 쌓여야만 생긴다. 그걸 스스로 증명한 한 사람. 그가 바로 오타니 쇼헤이입니다. 이상 무심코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